야, 기울었는데?
<laughs> 저거 뭐야? 이거 뭐야? 야, 순간이동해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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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 뭐냐?
아, 그거, 그거 버그 있던데. 기울어, 기울어지면 순간이동한.
야. 야, <laughs> 찍어라.
아니!
그때랑 포친키 중간이네.
나이스. 지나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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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자.
<laughs>
아, 마리오 같은 친구 보자. 풍선!
오, 오.
<laughs> 오, 야, 씨! 사람 있어!
야, 야, 야.
아! <laughs> 사람, 사람 있어! 아!
이 사람 개 많아. <laughs>
동그라미 존나.
빨간핑, 빨간핑, 빨간핑. 빨간핑가 위험해.
다리 팍 쳤잖아, 다리 팍 쳤잖아. 뭐야, 이거?
해적, 해적, 해적.
해적, 해적!
야, 뒤졌어. 씨발, 플라잉 더치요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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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빠라밤빰. 아, 야, 뭐야, 뭐야, 뭐야! 야!
야, 너 내, 내 뒤에서 쏘지 마. 오른쪽에 앉아.
빠라밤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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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바람 빠라밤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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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바람 빠라밤빰빰빰 빠라밤빰 빠라밤 빠라밤빰 빠라밤빰 빠라밤 빠라바람 빠라밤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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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밤 빠라밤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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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바람 빠라밤빰빰빰 빠라밤빰 빠라밤.
빰빠라빰빰. 잘 아, 너무 내, 내 삼육까지 왔다. 내 삼육까지 왔다. 한 개가 죽었다 이제. 백 점.
님 저 오탄 삼십팔밖에 없어 리얼로.
님들 나 최자임. 이거 집 설리고 가입세.
잠깐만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이거 물가 넘어.
없네.
어, 우지 있다. 아, 씨발! 아, 떨어졌어. 아, 호, 여기 구멍에 떨어졌어.
알보스님 저 새끼 죽여버려.
우상.
우지차.
죽였음?
어.
꺼져.
아니, 오, 옥상 구멍에 떨어진 거.
여기 여기 여기. 삼삼 삼삼공.
어, 수영장, 수영장. 수영장 한 명.
오케이 오케이.
수영장 위층에 있다. 지금 나 쪼고 있는데?
저 한 명, 저 한 명 탁구야끼. 와, 존나 아프겠다.
어, 야, 더 뒤로 와.
하나 더, 하나 더.
수, 수영장 헤드샷. 와, 씨.
어?
히트맨, 오케이? 히트맨.
히터다, 히터.
잡았어, 수영장?
하나 어딨어? 오케이.
나이스.
한 대. 나이스.
와. 나는 낫이야 이 새끼야.
넌.
낫이라고 낫. 으!
아.
으! 으!
야야, 나 차에 꼈어.
으!
Entered channel.
요 사인큐 다 찼냐 너네?
아!
여보세요?
여보세요.
얘들아 얘들아 빨리 나 구해줘 나 구해줘.
지.
<laughs> 아니 니 존나 멋있어. 살려줘 살려줘.
지렸냐?
야야야, 나 살려줘, 나 살려줘. 얘들아, 나 살려줘. 여기 권총 든 새끼.
아니 아니 존나 멋있어. 아니 나 사랑해.
인정하냐 이거?
아!
아 씨발!
아!
Move to H L number sign seven.
오?
오.
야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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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아니구나.
루모님 빨리 나 살려줘.
아니, 정훈이부터 살리고, 아,
야.
정훈이부터, 정훈이부터.
그럼 어떤 거 냄새?
음, 카레 냄새.
아, 니들 됐군.